안녕하세요. 서울 SJ행정사사무소입니다. 대부업 등록증 수령 이후에도 대부업법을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대부업 등록 이후 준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업 등록증과 대부중개업 등록증을 받으셨다면 대부 조건의 개시, 최고 이자율 준수, 불법 채권 추심행위 금지, 광고 기준 등의 법규를 준수하셔야 합니다. 대부업은 등록 기간이 있고요. 등록 기간 이후에도 계속 대부업을 영위하시려는 경우에는 유효기간 만료일 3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등록 갱신 신청하셔야 합니다. 등록된 사항이 변경된 경우에도 변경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변경 등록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대부업 등록 이후 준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 대부업 등록과 갱신. 대부업 등록 유효기간은 3년입니다. 만료일 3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등록 갱신 신청하셔야 합니다. 해당 기간 내 등록 갱신하지 않으면 다시 신규 등록하셔야 합니다. 대부업 등록 갱신 시에도 대부업 관련 교육 이수 후 6개월의 유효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교육 이수증 사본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2. 대부업 변경 등록. 대부업 등록 신청서에 기재된 사항 중 명칭, 성명과 주소, 영업소 명칭 및 소재지, 광고 관련 전화번호 추가, 변경 시 변경될 때마다 15일 이내에 변경된 내용을 관할 자치구청에 변경 등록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2천만 원 이하 과태료, 영업정지 처분 등의 행정처벌을 받게 됩니다. 3. 대부업 등록증을 분실한 경우. 대부업 등록증을 분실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대부업 등록증을 분실한 경우에는 신속하게 신고하셔야 됩니다. 등록증을 분실하셨으나 신고하지 않은 상태에서 분실 사실이 적발되면 영업정지 사유가 됩니다. 또한 대부업 폐업, 등록 취소, 영업정지 시에는 대부업 등록증을 구청에 반납하셔야 됩니다. 대부업 명의대여, 등록증 대여는 금지됩니다. 명의를 빌려준 대여자와 차용자 모두 대부업법을 위반한 것입니다. 명의를 빌린 사람은 무등록 불법 대부업 영위를 한 것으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명의 대여자 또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며 해당 대부업 영업정지 및 등록 취소 행정처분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대부업은 반드시 등록증을 받고 합법적으로 영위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부업 실무 관련해서 1. 공정위 홈페이지에서 받을 수 있는 대부거래 표준약관과 표준거래 계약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대부계약서는 두 부를 작성하고요. 한 부는 이용자에게 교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부업 계약서에는 필수 기재사항 및 중요사항을 자필 기재하셔야 되고요. 대부계약서 등 계약 관련 서류는 채무 변제일 이후 2년이 되는 날까지 보관하셔야 합니다.
요즘 중요하죠. 과잉대부 금지 및 이자율 제한. 300만 원을 초과하는 대부를 하실 경우 단 만 29세 이하 및 만 70세 이상은 100만 원 초과입니다. 미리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증명서류를 제출받고 소득, 재산 및 부채 사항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증명서류를 받지 않을 경우에 5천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현재 이자율 최고 상한은 연 20%입니다. 2021년 7월부터입니다. 위반 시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영업정지 및 대부업 등록 취소 사유가 됩니다. 미등록 사채업자들의 불법 광고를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업법에서는 등록된 대부업자 또는 여신금융기관이 아니면 대부업에 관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등록된 대부업자, 대부중개업자가 아닌 경우에는 대부중개업 광고도 금지됩니다. 감사합니다.